한번 와네지 마라탕 타워 와네지 마라탕 타워 마레치 마라탕 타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여전하고요. 옆에 있는 분은 제 친구예요. 친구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. 근데 친구, 어? 아, 이게 뭐야? 저기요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게 뭐야? 아, 아니, 이게 뭐야? 얘를 일단 치워야 되는데? 어떡해? 아니, 아무데도 안 봤는데 이렇게 어디 있어? 아, 이거 뭐야? 어떻게 가? 어떻게 가? 아, 진짜 어떻게 가? 그러면 얘를 피해서, 아! 알겠다. 피해서. 얘네들을 밀쳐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? 나도 칼 갖고 와서 싸워? 어? 어떡해?
언니 이거 냉장고에서 꺼냈으면 다시 꺼놔야지. 뭐야 이거?
아니, 이게 뭐야? 어떻게 하라고? 아! 여기에서 이렇게 죽은 다음에 되지 않을까? 아! 어떻게 올라가? 솔직히 말하자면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제작자님? 이건 너무하다. 솔직히 말하자면은 너무했다, 너무. 제작자님 너무해. 짠 만나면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오 헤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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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너뜬 빼야 준비 준비 나 헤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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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미 내야 없자는 건나 이탄.